네, 여러 가지 함수의 부정적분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수투에서는 얘들아 다항함수만 살펴봤다고 한다면 미적분학에서는 그 다항함수를 포함해가지고, 자, 지수함수 있었죠, 로그함수 있었죠, 삼각함수 있었죠. 그 미분법에 대해서 배워봤었잖아. 그 아이들의 부정적분을 살펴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얘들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함수들의 미분법 공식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부정적분이 어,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우리의 그 혹시라도 이제 앞에 여러 가지 미분법들 있죠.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까지. 자, 그거 미분 공식 다시 한번 외우고 어, 적분 들어가면 훨씬 쉬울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얘들아 봐봐요. 일단 xn제곱, xn제곱을 우리 부정적분 했을 때, 자, 요렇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수투에서 배웠습니다. 그죠? 자, 한 번만 다시 기억을 해볼까요? 우리가 자, x의 n제곱을 어, 미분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요거 미분하게 되면은 요렇게 표시할까요? 자, 이렇게 한글로 적어볼게요. 자, 얘를 이제 미분했을 때 우리가 n에 자, x의 엔 제곱 된다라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물어볼까요? 자, x의 n 플러스 일을 자, 미분을 한번 해보자고요. 똑같이. 자, 그러면 n 플러스 일에 x의 n제곱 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지금 x의 n제곱을 적분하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 요 아이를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n 플러스 일이 필요 없어요. 난 지금 x의 n제곱을 어, 적분하고 싶다라는 거지, 지금 현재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n 플러스 일 나누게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n 플러스 일을 나누기 하게 되면은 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어차피 봐봐요. 자, 요 아이를 이제 미분하게 됐을 때 x의 n제곱이 되겠죠. 왜? 얘를 미분한 게 이거였잖아. 근데 우리 미분을 할 때 상수는 그대로 두고 얘만 미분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그대로 와서 약분하게 되면 x의 n제곱이 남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봐봐요. x의 n제곱을 어, 부정적분하게 되면 요 녀석이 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수투에서 다 배웠던 거죠. 자, 요 n자리, n보다 일 큰 수, n 플러스 일분의 일 오고요. 얘하고 얘가 똑같다는 게 이제 또 포인트지 않습니까? n 플러스 일, 여기 n 플러스 일 똑같다라는 거. 그리고 부정적분은요, 제일 마지막에 적분상수 c 붙여준다는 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좋아요. 자, 그런데 이 공식을 쓸 수 없는 게 있어요. 자, 지금 n이 실수일 때, x의 n제곱에서 n이 실수일 때 이 부정적분을 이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데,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이 공식을 쓸 수 있는데 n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왜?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공식을 쓰게 되면은 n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어보세요. 자, 분모가 영이 되죠. 분모가 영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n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 공식을 쓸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적분 공식 중에서 얘들아, 자, 엘엔의 어, x 요 아이를 이제 미분하게 되었을 때 우리 x분의 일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럼 반대로 x분의 일의 부정적분이 ln 어, x가 되죠. 그런데 우리 미분에서요. 자, 엘엔의 절대값 x를 똑같이 미분을 해도 x분의 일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x분의 일을 이제 부정적분하게 됐을 때는 여기 절대값 x가 씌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요 함수만 봤을 때는 어 뭐예요? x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죠. 이거 유리함수니까, 그지? 자, 그런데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서 이 x가 뭐가 됩니까? 이 로그의 입장에서 진수의 위치로 올라가게 되죠. 진수의 위치로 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적분하게 됐을 때는 자, 요 상태에서는 x가 음수고 양수여도 상관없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런데 적분을 해서 이제 로그 함수로 가게 됐을 시에는 이 진수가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요 아이를 부정적분했을 때는 절대값이 붙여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x분의 일이고요. x분의 일을 어, 정적분하게 되면 ln x인데 여기 절대값 씌워지는 이유 아시겠죠? 요 상태에서는 얘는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지만은 ln으로 바뀌게 되면서 진수 자리로 가게 되면서 요 진수 자리는 항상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씌워진다라는 거죠.